어떤 노력을 할까요? 2주일 후 김선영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색소 침착과 잔주름으로 고민했던 김선영 씨는 매끼 건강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러 껍질이 붙어있는 명태를 챙겨 먹습니다.
아, 이거 명태 껍질 볶음이요. 이게 피부에 좋다 그래서 먹고 있어요. <laughs> 근데 맛있네요.
진피층 자극을 위해 하루에 매일 5분씩 얼굴 마사지도 잊지 않고 합니다.
평생 숙제인 것 같아요. 여자는 항상 관리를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제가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어요.
최근 늘어난 주름이 고민이었던 박선혜 씨는 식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과자를 주로 먹던 과거와는 달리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죠.
비타민 C가 콜라겐 합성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게 비타민 C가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챙겨 먹고 있어요.
혹시 부족할 수 있는 콜라겐 보충을 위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도 챙겨 먹습니다. 건조한 피부가 고민이었던 이정민 씨는 자신만의 피부 개선 방법을 도전 중인데요. 명태 육수를 낸 이정민 씨, 어디에 쓰시려고요?
육수 같은 경우 명태 육수 많이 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피부에 육수 내서 일단 한번 피부에 한번 해볼까 하고 그 생각을 한 거죠.
아, 명태 육수 세안. 생선 껍질 속 콜라겐이 피부 속으로 쏙쏙 들어갔으면 하는 마음에서죠.
되게 좋아요. <laughs> 되게 좋은데 이제 약간 세안할 때 그 느낌이 뭔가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막을 하나 씌워주는 느낌? 보호막을 씌워주는 느낌이고.
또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역시 매일매일 챙겨 먹고요. 잊지 않고 하루에 2리터씩 물을 마십니다. 2주 동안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 후 다시 모인 세 사람. 이들의 피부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2주 전과 같은 방법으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피부 탄력도, 손상도, 노화 등 전반적으로 피부 상태를 체크한 것이죠. 결과는 놀라웠는데요. 늘어난 주름과 잡티가 고민이었던 박선혜 씨도, 건조한 피부가 고민이었던 이정민 씨도, 그리고 색소 침착과 탄력이 고민이었던 김선영 씨도 모두 진피층의 밀도가 좋아졌습니다.
진피층에 콜라겐이 많이 증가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얇아져 있고 끊어져 있던 그런 콜라겐 패턴들이 좀 굵어져 있고 중간중간에 피부 손상으로 인해서 비어져 있던 부분이 많이 이제 개선이 되어 있는, 그래서 피부가 전반적으로 두꺼워지면서 훨씬 탄력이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